이번 시간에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워크시트에서 판매 수익이라는 게 있대요. 그 판매 수익이 지금 여기 보니까 지금 이백만 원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요게 이백만 원이 천만 원으로 되기 위해서는 판매량이 얼마로 변해야 되는지, 요게 이제 천만 원이 되려고 했을 때 요 판매량 지금 천 개인데 요게 몇 개가 돼야 되는지 그걸 구하는 이제 목표값 찾기 대화 상자래요. 여기 보니까 목표값 찾기 대화 상자 여기 있죠. 이곳에 이제 수식 셀도 있고 찾는 값도 있고 값을 바꿀 셀도 있는데 이곳에 이제 들어갈 내용이 순서대로 올바르게 나열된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뭐가 얼마로 바뀔 거예요? 지금 당장 판매 수익이 천만 원이 될 거죠. 그래서 수식 셀에다가 판매 수익 B의 오 번 셀을 집어넣어야죠. 그래서 맨 첫 번째 칸에는 B의 오 번 셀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찾는 값이요. 이 B의 오 번이라는 요 셀에 지금 이백만 원이 돼 있는데 이게 얼마가 되는 걸 찾고 싶어요. 천만 원이 되기 위한 걸 찾고 싶어요. 해서 천만 원이다 해서 내가 직접 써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값을 바꿀 셀에 지금 뭘 찍어줘야 돼요? 요 판매 수익이 천만 원이 되기 위해서는 이 판매량이 몇 개로 바뀌어야 됩니까? 라고 해서 판매량이 몇 개로 변하는지 그걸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판매량이 들어있는 B의 이 번 셀을 찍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이요.